최근 백두산 폭발이라는 재난 상황을 다룬 영화 백두산이 흥행을 하고 있는데요. 북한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배경이다 보니 군사 분야가 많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사실과 다르게 표현된 부분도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팩트체크를 해보려 합니다. 극중 주인공인 이 하정우 배우가 특수 임무를 띠고 이제 북한으로 파견이 되는데요. 출발하는 장소로 미군 기지인 오산기지가 설정이 됩니다. 하지만 이 오산기지는 미군 기지이기 때문에 한국군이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만약 한국군이 미군과 같이 연합작전을 할 경우에는 물론 같이 출발할 수 있지만 영화 내용을 보면 미군에 통보하지 않고 한국군이 단독으로 작전을 하는 것으로 그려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사실과 다르게 보여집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수송기 C-17에 탑승을 해서 이륙을 하는데요. 이 대형 수송기는 사실 한국군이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또한 미군과 같이 한다면 연합작전이기 때문에 저희가 탑승을 할 수 있지만 한국군 단독작전에는 현재 C-130 계열의 수송기가 보다 작은 수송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핵심 사항입니다. 바로 이제 미사일이 될 텐데요. 북한의 탄도미사일로 화성 12형이 등장을 합니다. 이 무수단 계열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북한은 이보다 보다 발전된 화성 14형, 화성 15형도 이미 개발을 했습니다. 이 무수단 계열로 알려져 있는 화성 10형과 이 화성 12형은 각각 2016년과 2017년에 시험 발사가 됐는데요. 특히 이 화성 12형 같은 경우는 무려 7번이나 발사가 실패했던 사례도 있습니다. 이런 실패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만약 지금 제가 김정은이라면 아마 다른 미사일에 탑재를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화성 15형 같은 경우는 2017년 11월 29일에 성공적으로 발사가 됐고 10,000km 이상 날아갈 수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북한이 미국과 핵 협상을 하면서 이 핵탄두를 탑재한 미사일을 몰래 숨겨둔 것으로 나옵니다. 그런데 그러한 장소로 이 공장들이 있는 곳에 지하에다가 숨겨놨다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요. 물론 북한은 군수물자나 미사일 등을 일반 공장 지하에서 조립을 하고 생산을 합니다. 다만 이미 완성된 미사일이라면 갱도나 산악 구조 또는 발견하기 어려운 곳으로 이동을 해서 보관하기 때문에 공장 지하에서 이 미사일을 발견한다는 건 이 부분도 조금 사실과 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미사일을 발견한 뒤에 이제 핵무기를 제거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이러한 대량 파괴 무기 WMD 제거 작전은 평소 한국과 미군이 연합작전을 통해서 다양한 시나리오를 연습해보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또는 미국에서 이루어지는데요. 각자 맡은 역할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 한국군이 직접 이 핵탄두를 분리해내는 장면이 사실과 맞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상상력에 맡기겠습니다. 극중 긴장감이 올라가면서 이제 미군이 한국의 지휘시설인 합동참모본부로 진입을 해서 한국군의 작전권을 빼앗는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되는데요. 사실 이 부분도 현실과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한국군이 근무하고 또 지휘권을 행사하는 이 합참은 미군이 같이 근무하는 곳은 아닙니다. 한미가 함께 근무하는 연합사가 따로 있는데요. 별도 건물이 있고요. 특히 연합사 같은 경우도 조만간 평택 미군기지로 자리를 옮겨갈 예정입니다. 아마 한국과 미군의 이러한 마찰을 조금 보여주기 위해서 그려진 것 같은데 좀 과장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극중 가장 큰 흐름이 바로 백두산의 화산 폭발입니다. 그런데 북한의 반복된 핵실험으로 인해서 그러한 화산 폭발에 영향을 주는 거 아니냐, 이러한 주장도 있는데요. 사실 핵실험이 이루어지는 풍계리와 백두산은 거리가 좀 있습니다. 이 때문에 마그마가 직접 연결될 가능성은 작아 보이는데요. 다만 핵실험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인공지진이 이 백두산의 분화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 아니냐에 대해서는 다양한 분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가 앞으로 군과 관련된 다양한 주제를 분석해서 정보를 전달하려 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반영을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보다 편리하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